평택해경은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국내 외국인 선원의 자가격리 위반에 대한 특별 단속을 십삼 일부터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. 지난 일 일부터 모든 입국자에 대한 자가격리 의무화 조치가 시행되고 있는 점을 고려하여 자가격리 대상자인 외국인 선원의 조업 승선 행위 및 외부 활동 등을 단속할 예정인데요. 평택해경은 전담 단속반을 편성하여 자가격리 대상 외국인 선원을 파악하고 당진시청이나 출입국 당국과 협력하여 특별점검을 시행할 계획입니다. 한편 자가격리를 위반한 외국인 선원과 고용선주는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. 제이아이비 뉴스 윤희민입니다.
발이 퉁퉁 붓고 허리가 굽어가도 아버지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어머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
부모님의 마음 그대로 당진이 키웁니다. 당진시 우수 농축수산물 해나루.
눈앞의 내일보다 먼 밖에 오늘을 본다. 더 나은 오늘을 위해 변함없는 가치를 지켜간다. 모두가 힘을 모아 새로운 시대, 새로운 혁신을 만들어간다. 그렇게 지속가능한 도시 당진을 완성합니다. 당진.